서양 화가 이필홍입니다. 저는 20, 30년 그림을 그렸습니다. 지금 코로나로 이 어려운 시기에 공공미술에 참여하게 돼서 저도 기쁘고 모든 국민들이 봐서 마음의 힐링이 되었으면 하는 심정입니다. 저는 회화만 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가는 작품이 조각으로 들어가는데 이 회화 그림에 백합이라는 꽃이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백합을 브론즈로 만들어서 들어가게 되었는데 시민들이 꽃을 보고 더 힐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예전 작품은 주로 꽃을 많이 그렸는데 백합 같은 경우에는 꽃말이 사랑과 영원한 영원한 사랑과 순결입니다. 저희가 크면서 많이 봐왔고 이 백합에 대한 얘기도 많이 전해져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뜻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